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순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일단 제가 선크림까지는 발라둔 상태고요. 오늘은 파데 두 개를 믹스해서 써보겠습니다. 맥이 피부 표현력은 참 예쁜데 저한테 밝기가 살짝 아쉽고, 근데 또 브이디엘은 뭐 커버력이나 밝기, 색깔 이런 건 다 너무 예쁜데 너무 빨리 픽싱이 돼가지고 좀 제 피부에서는 뜰 때도 있고 펴발라지지 않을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막 자국 남고, 그래서 여름에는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. 겨울에는 브이디엘 못 쓰겠더라고요. 그래서 겨울에는 맥 쓰고 가끔 높은 커버력을 원할 때 바닐라코를 쓰는데, 바닐라코를 쓰면은 그 피부 막히면은 막 피부에 뭐 나시는 분들 있으세요? 제가 딱 그건데 그래서 잘 안 씁니다. 그리고 이거 좀 보여드리기 부끄러운데 더샘 파운데이션이거든요. 저는 피부가 조금 건조해가지고 컨실러는 너무 빡빡해가지고 이걸로 다크서클이랑 붉은기를 커버해줍니다. 그리고 포덕들 사이에서는 다 알 텐데 자빈드 서울? 이거를 코 쉐딩으로 먼저 해줄 건데 코가 이렇게 빨갛게 되고 노랗게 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이걸로 쉐딩을 해주거든요. 근데 이게 제 피부에 정말 착 붙어요. 아, 근데 이걸 하기 전에 제가 원래 제가 어릴 때 좋아하던 남자애가 저보고, 제가 그때 코 쉐딩도 안 했을 때거든요. 근데 저보고 갑자기 제 얼굴 빤히 쳐다보더니 야, 너는 왜 이렇게, 제가 너는 왜 이렇게 코가 까매? 이러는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그때 집에서 이렇게 코만 쳐다보고 있었죠. 그 이후로 약간, 그 이후로는 아니고 그냥 그때 응? 그렇다고 약간 살짝 충격 먹고, 이제 여기 위에는 어쩔 수 없이 바로 쉐딩으로 해주는데요. 제가 잘 쓰고 있는, 원래는 롬앤 걸 썼었는데 이거를 그냥 샀는데 깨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하나를 더 샀는데 그냥 롬앤 걸 살 걸 그랬나 봐요. 제가 여기 뒤에 색깔은 진짜 아예 못 써요. 제가 그냥 얼굴에 조금이라도 좀 칙칙한 컬러를 올리면 얼굴이 그냥 완전 선 찍 그어놓은 사람처럼 그래가지고 그리고 파우더를 해줄 건데 바닐라코 파우더. 이거는 그냥 올리브영 친구들이랑 갔다가 한 친구가 이 바닐라코 파우더가 유명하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샀어요. 근데 엄청 좋더라고요. 사실 파우더를 엄청 많이 써보진 않았었는데 예전에 엄마가 쓰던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? 그거를 써봤었는데 그거만큼 좋은 것 같아요, 얘가. 냄새도 좀 비슷하고 냄새가 있긴 한데 막 심하지도 않고, 그리고 제가 얼굴 막히면 조금 피부에 뭐가 많이 나는 편인데 그런 것도 거의 안 나고. 웨이크메이크 이 팔레트를 너무 좋아하는데요. 이 팔레트가 완전 제 인생 팔레트예요. 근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펄이 너무 많, 펄이 제가 펄을 거의 안 쓰거든요. 근데 펄이 너무 많아서 음, 이 두 번째 컬러, 두 번째 컬러를 제일 많이 씁니다. 눈썹은 맨 마지막에 그려주는 것 같아요. 제가 애교살 부분이 조금 어두운 편이라서 여기 제일 밝은, 음, 아닌데. 제일 밝은 무펄 이걸로 그리고 밑에를 이렇게 밝혀줍니다. 좀 어두운 두 색깔 뭐를 섞어가지고 눈 중앙에 조금 색을 더 입혀주는 정도로 얘네 둘이를 묻혀서 눈 앞머리랑 뒷머리를 이렇게 막아줘요. 이러면 조금 눈이 더 그윽해 보이거든요. 그리고 저처럼 브라운 섀도우나 아니면 약간 조금이라도 어두운 섀도우 같은 거 올리면 눈이 확 답답해지시고 더워 보이시는 분들은 이 방법 꼭 해보세요. 저도 음영은 줘야겠는데 얼굴에 다 주자니 너무 어두워 보이고 그러니까 이 방법을 썼는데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연한 색 이거랑 여기 옆에 색이랑 섞어가지고요. 눈 뒷머리에 조금 색감을 줄게요.
그리고 눈 화장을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이게 당장 티가 안 난다고 해서 안 뗀 게 아니거든요. 분명 묻혔고 분명 이렇게 했으면은 당장은 티 안 나도 분명 난단 말이에요. 계속 이렇게 더 하다 보면은 망하니까 그냥 멈추세요. 멈추고 일단 멈추고 다음 스텝으로. 제형까지 바뀌지 않았겠죠? 오랜만에 새 마스카라를. 음, 역시 깔끔해. 제가 컬픽스 마스카라를 정말 잘 쓰고 있어요. 제가 모가 굉장히 잘 처지는데 이거 쓰면은 안 처져서 처지더라도 좀 덜 처지고. 그리고 캔디랩 블러셔를 써볼게요. 드리미 핑크. 왜 이걸 가져오냐. 저는 엔시티 진이었습니다. 지금도 응원하고 있고요. 저는 런쥔이가 최애였습니다. 색 나쁘지 않아요. 그냥 베이스 깔기 너무 좋고 웨이크메이크 이 색조를 너무 좋아해. 이게 기백 세트로 나온 거였는데 볼 중앙에만 이렇게. 근데 이게 조금 엄청 딱딱한 제형이어가지고 많이 쓸고 많이 블렌딩 해줘야 돼요. 아, 방금 안 턴 것 같은데? 근데 엄청 딱딱한 재질이라 안 털어도 뭉침이 안 생겨요. 그만큼 안 펴발리니까 잘 안 나와요. 안 발려지고. 근데 또 어느 순간 이렇게 두드리다 보면은 이렇게 예쁜 볼자국가 됩니다. 짜잔. 어, 이거는 클리오 하이라이터. 이게 깨져가지고 집에서만 사용하는데 어차피 하이라이터는 밖에 안 들고 나가니까 그냥 집에서만 하고 수정을 안 하니까 그냥 쓰고 있어요. 아, 근데 막 산산조각 난 건 아니고 그냥 눈썹? 이제 눈썹 그려볼게요. 제가 눈썹을 잘 못 그리거든요. 그냥 제 눈썹에 크게 틀이 안 벗어나고 너무 길게 빼는 편이고 각지게 하기보다는 동글동글하게 해가지고 얼굴이랑 조금 균형을 맞추려고. 요즘은 일자 눈썹 하고 싶은데 지금 살짝 망했어요. 지금 그냥 이렇게 그립니다. 누군가에겐 잘 그린 <laughs> 눈썹일 수도 있어. 저는 사실 제가 예전에는 제가 화장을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물론 지금도 못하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세상에 진짜 화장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따라 하려고 해도 못 따라하겠더라고요. 지금 봐봐요. 지금 말하면서 그리다가 지금 망했어요. 그냥 처참해.
눈썹이 정말 인상을 많이 바꾸잖아요. 그래서 눈썹을 잘 그리고 싶은데 모르겠어요. 그냥 아무리 따라해도 거기서 거기에요. 그래서 어떻게 그려야 될지. 어떤가요? 잘 그린 것 같나요? 눈썹 장인이 계신다면 저에게 어떻게 그려야 할지 추천 좀 해주십시오. 이거는 뭐냐, 샘플로 받은 건데 컬러그램 삼각형 라이너? 엥? 이거 왜 안 돼? 아. 근데 사실 립 펜슬인 줄 알았어요. 뭐야 이거. 근데 아무렇지도 않죠? 애교살도 한번 쓱 그려주고. 원래 애교살에 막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그냥 어느 순간 이걸 사가지고 그리다 보니까 안 그리면 좀 허전하더라고요. 애교살이 많지도 적지도 않은 편인데 화장을 하면은 없어 보여가지고, 그러니까 파운데이션 바르면은 카메라상으로 너무 밋밋해 보여서 이런 음영 주는 그런 작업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. 아, 좀 진한 컬러로 좀 풀어주고 그러면 눈에 그윽함이 생기죠? 그리고 남은 잔량으로 눈썹 뒤에도 좀 채워주고. 요즘 자주 바르는 립 조합. 이거는 컬러그램 네모 틴트 사면 주는 이 호 빅로즈 립 펜슬이거든요. 원래는 립스틱으로 하는데 입술 위에 약간 좀 살짝 착색 이런 게 있어서 약간 살짝 윗 아랫 입술보다 좀 어두워서 음, 밑바탕만 이렇게 깔고 이렇게 머리 한번 정리해줘 볼게요.
이렇게, 이렇게 메이크업 다 해봤고요. 음, 뭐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겠네요. 그럼 다들 예쁜 화장하세요. 안녕.